어? 시즌투 가자! 시즌투 가자! 자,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야호!
드디어, 드디어 시작했어요.
시즌 투.
자, 옆에는 훌리오님 계시죠, 옆에는. 어, 자, 요런 공들은, 그렇지. 자, 두께를 좀 써가지고 약간 스핀볼 형태로 옆돌리기. 옆돌리기.
질문 있습니다.
네.
시즌 투는 어떤 큰 그림 좀 갖고 계세요?
큰 그림이요?
바램이랄까, 희망이랄까.
시즌 원보다 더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재밌으면.
어.
음, 아, 그, 앤디 심판, 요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좋습니다.
예, 이거 저 자, 자발적인 거죠?
아, 그렇죠.
와, 좋다.
우리 문지기님 어서오십시오. 시즌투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현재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노원규님, 장성우님, 안녕하세요. 부은철님, 안녕하세요.
자, 뭘 치는 거야?
시즌투가 시작됐습니다.
뭘 치는 거야? 더블 치나?
아, 이야, 이건 뭐죠?
와!
샤샤샷! 기립박수.
이십오 점입니다, 여러분.
정말 재밌습니다.
이십오 점이에요. 저분은 공도 잘 쳐. 뽀로꾸도 잘 쳐.
자,
자, 뒤돌리기인데, 자, 뒤돌리기인데, 사실은 그렇게 만만한 뒤돌리기는 살짝 꺾어놔야 돼. 내 공이 자세히 보면은 일적구보다 살짝 내려와 있어요. 일단 밀리면 길어집니다. 밀리면. 밀리면 길어지는 거예요. 밀리면. 자, 두께는 한 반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반보다 조금 두껍게.
아, 좋은데요.
자, 하단 주는 거 아니에요, 주성씨님. 이런 공은 하단 주면 안 돼. 하단 줘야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 하단 줘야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단 주고 치는 게 아니고, 살짝 공을 그냥 튕겨 놓는 공입니다.
아, 그렇죠. 아마 엇각일 때는 좀 하단이 맞나요? 각도가 좀 하단이 맞고.
엇각일 때, 완전 엇각일 때는 하단.
네네네. 그 닥스김 강의 자료에 구샤 강의 자료 칠 개월 전에 좀 전 배치, 예, 받았다.
아, 잘 칩니다. 나이샤. 어, 중단 줘야 되나요? 중단이 좋을 것 같아요. 중단.
중단.
하단은 좀 불편합니다. 하단은 항상 좀 불편한 거예요. 하단은. 잘,
확실히 기본공 놓치면 힘들던데요.
그렇죠. 힘들죠.
예, 우리 저,
야, 이거 뭐야? 인사, 인사, 그렇지, 인사.
야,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역시, 역시, 우리 뽀로꼬니 역시 대단합니다. 아, 여기 더블 쿠션을 쳤는데, 더블 쿠션, 요렇게 더블 쿠션을 쳤는데, 어, 우리 뽀로꼬님이 요렇게 들어갔어요.
원투의 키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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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원.
요렇게, 요렇게 옆에 접었고, 요렇게 들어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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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붙어있으면 하단 줘야 되지 않나요? 하단 줘도 돼요. 하단 줘도 되는데, 하단을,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단을 주면은, 나이스 샷.
아, 그러니까.
하단을 주면은 수구의 궤적을 정확히 예측할 수가 없어요. 정 어쩔 수 없이 하단을 주는 경우는 있는데, 어지간하면은 두께로 가는 게 더 편합니다. 두께로 가면은 정확히 수구의 공의 그 궤적을 예측할 수 있거든. 감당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세기봉님, 어, 처음 뵙는데, 아, 진짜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우리 세기봉님.
시즌 투를 딱 픽해서 지금 보시는 거잖아요. 픽, 픽. 그래.
책임감을 느낍니다.
아, 좋습니다.
아, 책임감을 느껴요.
네, 이제 아프시면, 아, 저 다치면 안 됩니다 말입니다. 사고 나면 안 됩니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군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군님.
아유, 오랜만입니다, 군님.
자, 내일부터는 제가 한 네 시쯤 방송 시작할 거예요. 세네 시쯤.
음, 그래서 좀 일찍 끝내는 걸로.
방송 시간을 좀 빨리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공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게임 리뷰도 좀 하고, 그리고, 어, 이 리그전에서 있었던 좋은 게임들을 같이 보고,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공들 있잖아요.
음. 네네.
어, 그런 공들.
아,
자, 뒷길로 본 거예요, 이거. 뒷길로 본 겁니다.
길어지지, 길어지지 않고요.
아, 대기만성님 별풍선 오십 개 thank you very much. 우리 시즌 원 시작한다고 화이팅 하시라고.
시즌 투!
아, 시즌 투 대기만성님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분위기 좋습니다.
심판의 자격을 박탈시켜야겠어. 안 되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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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끝까지 있어야 되는 건가요?
어, 그럼요.
<laughs>
아, 이런 공 보셨죠? 자, 이런 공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요런 공 우리가 충분히 칠 수 있는 공의 위치예요. 궤적이에요. 근데 이런 공에서 미스가 나오면 방금 이 공, 다음 공 배치 보세요. 이게 상대방한테 찬스가 가는 거야. 상대방한테 찬스가 가는 거예요.
아이고, 무지개님, 오늘 스님 강습 중이시라는데?
나이스 샷. 요즘 당구 삼 점 치는 스님, 당구 가르치고 삼십 점이면은 우리 성수님보다도 잘 치지 않아요?
아니, 사구삼십 같은데?
아, 사구 삼십.
느낌에. 어. <laughs>
좋습니다. 아, 재능 기부.
예.
재능 기부 좋습니다. 재능 기부. 아, 노란 공, 자, 흰 공 보이면 얇은 두께로. 흰 공이 보이면. 자, 근데 빨간 공으로 치면은 키스가 조금 조심해야 돼. 키스가. 그리고 코너로 잘 들어가야 돼.
아,
자, 키스 조심. 어! 또 나오나, 뽀로꼬?
자,
뽀로꼬 또 나!
아, 이렇게 쫓아가나요? 아니, 너, 도망가나요?
저분 아이디가, 저분, 저분 별명이, 어, 뽀로꼬입니다. 김동균님, 와, 삼십오 점 치신대요. 와, 우리 김동균님 삼십오 점.
오, 존경합니다.
저하고 다이다이예요. 삼료 보름, 보름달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시오.
소주백, 소주병 백 원님.
살려 보름달님. 오랜만에 들어오신 것 같아요.
삼육
요즘 삼십 점 치는 사람 많더라고요. 삼십 점은 어, 한마디 해주세요.
큐스코에도 한 천 명 되더라고요.
그 현상 유지를 하다 보면은 점수는 올라갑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현상 유지를 하다 보면은 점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돼 있어. 그리고 그럴 때가 한 번 있어요. 슬럼프가 한 번씩 와. 아, 여러분들 점수 당구 계속 치다 보면은 슬럼프가 한 번씩 옵니다. 그때가 슬럼프를 딱 뛰어넘는 순간, 어, 점수가 올라가요.
오늘 새벽 네 시까지.
술 먹었습니까?
아니요. 연습 및 게임을 여기 세븐에서
좋습니다.
김순강님과 문지긴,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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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우주님과 일 승 일 패하고 백 일 만에 한 분을 이기고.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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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만할게요.
칭찬을 몇 번을 해드려야 됩니까?
<laughs> 아, 웃음 머리 아파. <laughs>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동균님 다음 정모에서 한번 뵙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laughs> 그렇지, 좋습니다. <laughs> 소주병 백 원님.
<laughs> 돌고래입니까? <laughs> 좋습니다. 상어입니까? <laughs>
그 모습이, 자, 요런 공들은, 자, 아주 좋은 공입니다. 요런 공들은. 요런 공들은 맞아 있는 공이지, bounding.
아,
자, 일 조크 딱 맞추고 bounding. 원 쿠션, 그리고 투 쿠션, 쓰리 쿠션, bounding. 신라명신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습니까? 나이샷 진짜 졸라 잘 친다.
와.
졸라라고 쓰지 말지, 표현 쓰지 말아야지.
이 직선공 저 요즘 못 만들어서 계속 연습하는데.
어, 그거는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샷, 속, 속도인가요?
제가 팀장이지 않습니까?
예, 속도?
나중에, 내가 나중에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등속?
제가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예, 당구장 괜찮습니까?
월계동에 노, 당구장 꽤 좋은 구장 있지 않습니까?
월계동에는 없는데요.
그러면 일로 오십시오.
여기 저 주차가 괜찮으니까.
월계동이시라면 라이온 가시나요?
가만있어 봐. 제가 그렇게 답글 달아주는데 한마디도 안 하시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유, 아, 그, 저, 저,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제가 쿨리오예요.
자, 현재, 현재, 어, 십 대 오.
아.
오랜만에 와서 후원해드리려고 했는데 인터넷 뱅킹 인증서가 말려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귀찮네요.
아유, 그거 삼 분이면 됩니다.
어, 귀찮아, 귀찮아, 노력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기다리겠습니다. 네. 아, 네, 먼저 다시.
지금 B팀의 엔트리가 한 명이 여유가 있어서, 어, 들어오는 삼십 점이 들어와도 넣어주려고 그랬어요.
네. 그냥 여유가 있어서. 네.
삼십오 점이 들어와도 넣어주려고 했고.
<laughs> 안 돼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그 다른 팀들 팀장님 선에서 오케이 하면
자, 어느 정도 주성치 님도 일단은 그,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내일 저녁까지는 확정 지어드릴게요. 네.
본인만의 스타일을 먼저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특히나 아까 저 이제 방송 들어오기 전에 한 이십칠, 팔 점 분하고도 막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공통된 의견은 뭐냐면 남들을 따라하려고 하면 안 돼.
남들을 따라 하더라도 일단 자기 스타일 내에서, 어, 자기 스타일 내에서 따라하는 겁니다. 남들, 뭐, 우리 주성치님이 십구 점 치시고 우리 강토님이 이십오 점 치시는데 스타일이 달라요. 근데 갑자기 강토님 공을 따라하려고 하면은 주성치님 공 망가집니다.
원기님 호기심 만땅인데요. <laughs> 그리고 시즌투 참여 의사 밝히셨으니까.
아, 그러세요?
네, 내일 저 오늘.
근데 그게 화요일하고 목요일하고 일주일에 두 번 하는 거죠.
네. 네. 네.
한 번이요, 한 번.
두 번 중에 한 번.
아, 두 번 중에 한 번?
네, 그러니까 주에 일 회인데 딱 그 삼 개월 중에 한 주만 두 번 가요.
자, 아프레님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사월 말경에.
자, 그래도, 자, 이렇게 나오는 공들, 나오는 공들을 실수를 안 하면 이길 수 있는 찬스가 생겨.
제가 원래는 화요일 날에 시간을 정리 안 되는데 사월부터 일정이 바뀌어갖고 화요일 날 시간이 돼요, 이제.
자, 다음 공도 괜찮습니다. 다음 공도 비껴치기 길게.
우리 저 나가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네네네네네.
좋습니다. 자, 화이팅! 자, 닥스님 시즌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비껴치기, 네, 네네네.
네. 네.
비껴치기 길게.
시청자한테 인사하고 가세요. 우리 저 강토 아빠예요, 밴드에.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쿨리오님 너무 부담, 부담 주지 마시고요.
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네. 머리 조심.
자, 좀 길어, 좀 길어, 좀 길어. 되나? 아, 좀 길어. 두께를 먼저 설정을 하고 회전을 정하는 거예요. 두께를 먼저 설정을 하고. 아, 요거도 좀, 어, 됐다. 되나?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이 게임 현재 이십칠 분 지나고 있고, 오십 분까지 게임이 안 끝나면, 오십 분까지 게임이 안 끝나면 득점률로 계산합니다. 득점률. 에버리지로 계산을 하는 게 아니고 득점률로 계산합니다. 에버리지로 계산을 하면은 무조건 고점자가 유리하기 때문에 득점률로 계산하는 거예요. 미션 완료. 저는 이제 공 치러 갑니다. 군님 화이팅! 야, 이 공 봐. 이런 공 치는 거 봐. 이십 점이 이런 길을 이렇게 되게 공을 자연스럽게 보낼 수 있는 게, 아, 진짜 연습을 많이 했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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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저, 요런 게 바로, 요런 게 바로 수비까지 고려한 거. 야, nice shot, nice shot. 야, 아프레님 엄청 잘 칩니다. Great shot, great shot, great. 여러분, 나이스 큐. 요거 한번 해주세요. 나, 나가, <laughs> 다시 보게 하는 샷. 아, 우리 군님께서 후원해 주셨다고, 어, 아프레님이 기가 막힌 샷을, 기가 막힌 샷을 한번 보여주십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구장에 좀 일찍 오시면은, 어, 저하고, 저하고 게임할 수 있습니다. 구장에 좀 일찍 오시면, 미아 세븐 구장에 일찍 오시면은, 저하고 게, 게임할 수 있고, 어, 아, 이거 또 됐어, 이거? 이거 뭐야? 브라보! <laughs> 와, 이거 뭐야?
자, 얇은 두께로 끌어놔야 돼. 살짝만 끌어놔야 돼. 살짝만. 너무 많이 끌면 안 되고 살짝. 자, 원쿠션 지점을 항상 바라보고 치는 습관. 이 옆돌리기는 원쿠션. 자, 일적구는 이렇게 키스 빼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지. 어, 잘 쳤다. 아, 근데 좀 짧아. 조금 덜 끌린 것 같은데. 어, 나이스다. 와. 자, 공 왔습니다. 공 괜찮아요. 자, 아직 십사 분 남아서 십사, 십삼 분, 십사 분 남아, 아, 십오 분 정도 남았네요. 오십 분까지니까. 자, 요쪽에 시간 보이시죠? 시간. 요쪽에 지금 현재 삼십오 분 지난 겁니다. 삼십오 분. 자, 요런 공 미스하면 안 돼. 요런 공 절대 미스하면 안 돼. 요런 공. Good shot일 것 같아. 자, 나이스 샷. 아, 조금만 세게 치지. 아, 괜찮네요. 공이 이적구와 잘 맞아줬네. 아, 공 되게 좋아하는데. 방금 같은 거는 레일 붙이 이렇게 레일에다가 딱 정확히 큐도 레일에다 붙이고 레일 부-, 지금 아프리님처럼 이렇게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나이스 샷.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역시 저 시즌 원 우승팀 나와요. 시즌 원 우승팀 답습니다. 삼십 점 치는 분이 계시거든. 즐기자 팀에. 야, 이거 될 것 같아. 아, 짧나? 와, 이거 분위기 완전 넘어갔는데? 분위기가 완전 넘어갔어. 분위기가 너무 넘어간 거 아닙니까, 이거? 뭔가 계기가, 남은 시간 이제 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 이십 점 아닌 것 같은데 이십 점 맞아. 와, 분위기가 완전 넘어갔다, 이거. 이거 뭔가 계기가 필요해. 뽀로꼬. 이럴 때 뽀로꼬가 필요한 거야. 이럴 때. 아, 좀 강한 배팅으로. 조금 강한 배팅으로. 아, 반대쪽으로 회전. 아, 이쪽으로 치면은 요거 좀 불안합니다. 요 사이가 되게 불안해요. 요 사이가. 요 사이가 좀 불안해. 이쪽으로 치면은 요 사이가 좀 불안해. 이거 봐. 아, 아, 나이스 샷. 오! 오, 빠질 뻔했어. One bank. 아, 쉽지 않은데, one bank. 자, 조금만 두꺼워도 나가는 one bank야. 조금만 두꺼워도 부드럽게 가야 돼. 부드럽게. 아, 나가는 one bank야. 조금만 두꺼워도. 아, 사 점 차이면 무조건 이기지. 아유, 또 없어. 어, 됐나? 오, 빠지는 줄 알았어. 자, 끝나고 점수를 일단 봐야 돼. 끝나고 퍼센트지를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이 게임. 자, 길게. 자, 쫑 조심해야 돼. 쫑 조심해야 돼. 쫑만 없으면 들어갈 것 같아요. 나이스 샷. 아, good shot. 자, 어, 쫑 잘났어. 이쫑 대박쫑이다, 이쫑. 이쫑 대박쫑이야.
아, 앞돌리기는 좀 어렵나요? 빨간 공 앞돌리기 좀 어렵나? 옆돌리기로 가나? 자, 요거 공간 조심해. 뒷공간 조심해야 돼. Good shot. 아, 또 분발합니다. 자, 이러면, 어, 공, 다음 공도 나쁘지 않아. 뒤돌리기. 음. 다음, 아니야, 아니야. 아직 멀었어요. 십 분이나 남았어, 아직. 뒤돌리기. 뒤돌리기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회전 조금만 빼고, 부드럽게. 샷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는 공입니다. 아프레니 사실상 쌍대나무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자, 자, 앞돌리기. 이분은 이렇게 앞돌리기 짧게 칠 것 같은데, 느낌이. 이렇게. 이렇게 앞돌리기 짧게. 아니면은, 이렇게 디펜스까지 생각해서 이거 보나요? 이렇게 조단 쪽, 조단 쪽, 디펜스까지 생각해서. 세면대님 어서오세요. 아, 맞아. 디펜스까지 생각한 것 같아, 이거. 나이샷이냐? 자, 디펜스까지 생각한 것 같아. 지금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거든. 어? 분위기가 지금 이게 장난이 아니야. 이게 이제 고수의 면모죠. 이런 게 바로 고수의 면모입니다. 별찬님 어서 오십시오. 아, 아니네요. 이십 대 이십오. 시간 제구는 계속 칠 수가 있으니. 그렇죠. 맞습니다. 채짝대기님 이해하셨군요, 이제. 채짝대기님. 아, 나이스 샷. 이런 공 치면 여러분 나이스 큐 좀 해주세요. 나이스 큐. 이런 공 치면 나이스 큐 좀 해줘요. 자, 나이스 샷. 역시. 자, 잠깐, 잠깐 아프레님이, 아프레님이 잠깐, 잠깐 그, 위협을 했지만, 역시 셉니다. 아, 역시 셉니다. 우리 뽀로꾸님 역시 세요. 오늘도 역시 뽀로꾸 두 개인가 세 개 쳤죠? 오늘도 역시 뽀로꾸 두 개, 세 개 쳤어. 두 개, 세 개. 아, 확률을 보고 이쪽으로 치는데, 이 공은 이런 쓰리 뱅크가 더 쉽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쓰리 뱅크 치는 게 더 쉬워요. 확률을 보고 이리로 치는, 와. 이분은 누구입니까 도대체? 시즌 원 때보다 실력이 또 늘었는데 이거? 시즌 원 때보다 실력이 또 늘었어. 꺾고 싶다 뽀로꾸 덜한 남자. 꺾고 싶다 뽀로꾸 덜한, 연습 졸라 해야 될 것 같은데? 세련된이 연습 졸라 해야 될 것 같은데? 장난 아닌데?
이 공 쳐. 하얀 공 치는 거야, 이 공은. 아, 끝까지 공격형으로 갑니다. 브릿지가 안 나오고 공도 먼데도 공격형으로 가. 이거 득점하면 이긴다 이거지. 이거 득점하면 이긴다 이거야. 됐네. 야, 잘 칩니다. 잘 쳐. 야, 역시 공격형 스타일. 역시 공격형 스타일이야. 와, 잘 쳐, 잘 쳐. 인정이다, 인정. 오조준으로 치는 거죠. 약간 오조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전을 얼마큼 줬는지를 모르겠어. 여기선 당점이 정확히 안 보이니까. 짧지? 되나? 회전 풀려서 되나? 회전 풀려서, 회전 풀려서. 어, 나이스 샷. 자, 이 정도면은, 어, 이 정도면은 승부는 이제 한 큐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한 큐. 마큐를 안 불렀기 때문에. 한 큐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한 큐. 행당동 어서와. 한번 붙어보고 싶네요. 어, 괜찮아. 큰 사고 아니야. 어, 원래 잘 치는 사람들하고 한번 붙여보고 싶지. 마기님. 중요한 거는 남들이 마기님, 아, 이거 끝나겠어. 이렇게 끝나면 게임 끝납니다. 이렇게 끝나면 게임 끝나요. 마기님한테 그런 얘기, 마-, 다른 사람들이 마기님하고 한 게임 쳐보고 싶네요. 이런 얘기를 들어야 돼. 야, 이거 끝나겠어. 이거, 이거 치면 끝납니다. 아, 이거 치면 끝나요. 이십사 점이야. 일 점 남았어. 됐다, 이거. 대박! 와, 대박! 역시 쎄! 역시 쎄! 뽀로꾸 역시 쎄! 뽀로꾸 장난 아니야, 뽀로꾸 역시 쎄! 자, 어, 이 세트. 자, 일 세트는, 자, 게임 세트 정리 이십, 이십오 대 십사. 오사마리 했네. 이십오 대 십사. 야, 대박이야. 역시 쎄.